자, 땡땡땡 텝스 계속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페이지 155페이지인가? 네, 155페이지 7번. 자, 요거는 문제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The advertisement. 그 광고에서는 offered 3 DVDs, 3개의 DVD를 공짜로 주겠다고 했습니다. 제안했죠. 그러나 but I would have to, 요거 해석하기가 참 까다롭죠. Pay $30, 30달러를 일단 지불합니다. For any added discs. 이 책에서는 지금 여기서 added를 additional 이라고 바꾸라고 이게 틀렸다 그러는데 이게 틀린 게 아니고요. 이 added가 한정적 용법의 형용사가 되면 한정적 용법의 형용사가 되어서 뜻이 여분의, 추가의란 뜻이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추가의 디스크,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any가 있죠. Any가 있고, 자, 여기서 would have to를 어떻게 되냐면 I will have to go 라고 해봅시다. 가야 하다죠. will 있으니까 가야 할 것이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 would가 되면 가야 했을 것이다 가 됩니다. 그죠? 가야 했을 것이다. 그러면 또는 가야 했을 것이다. 그런데 이게 말이 안 되죠. 공짜로 DVD 3개 주기로 했는데 여분의 디스크를, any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긍정문에 any가 왜 나옵니까? 그죠? 여분의 디스크를 위해서는 30달러를 지불 가야 했었다. 지불해야 했었다. 가야 할 것이다. 가야, 이거 해석이 좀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지불해야 했었다. <clears throat> 지불해야 했을 것이다. 지불해야 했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무슨 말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무슨 문장이냐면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가정법을 이렇게 쓴 거예요. 자, 긍정문의 any는 모든의 뜻입니다. 긍정문의 any는 all 플러스 양보의 의미예요. 무슨 얘기냐면 all children <clears throat> can do it. 모든 아이들이 그걸 할 수 있다는데 그걸 any로 고치면 any child can do it. 그 어떠한 아이라도 이렇게 됩니다. 그 어떠한 아이라도 그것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any가 부정문이나 의문문, 그 다음에 조건부사절에서는 some을 안 쓰고 any를 쓰죠. 요건 다음 any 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것은 원래 무슨 문장이냐? If I had wanted any added discs. 만일 내가 어떠한 추가적인 디스크를 원했다면 나는 would have had to pay $30 이렇게 됩니다. 30달러를 지불해야 했을 텐데 have to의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귀결절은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요것의 현재와 have pp형, 그래서 have had to가 됩니다. 이렇게 문장이 완성이 돼야 돼요. 그래서 조건 부사절이 any인데 이 조건 부사절 any if 이하를 이렇게 for 이렇게 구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디스크를 추가로 더 구입을 하려면, 얻으려면 나는 30달러를 더 지불해야 했었을 텐데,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게 틀린 게 아니고 이게 틀렸어요. would have to. 그래서 이 책을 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아유, 그만합시다. 자, 그 다음에 9번. 9번 갑니다. 여기도 지금 해석이 엉망으로 돼 있어요. 해설이. They had bought. 그들은 샀죠. Just milk. 그저 우유만 샀습니다. 그러나 they ran out. 그것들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already가 여기 들어간 they already ran out 이렇게 되는데, 책에서는 이 조동사가 아니, just가 요리 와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이때 just는 이제 막이라는 뜻입니다. 그때 막, 그때 막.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he has just arrived 이런 표현이 있죠. 현재 완료에서 그는 이제 막 도착했다. 이런 just라고 생각을 해서 just를 요리 옮겨라 그러는데 말도 안 되고, 요거 just는 only의 의미입니다. only. 그들은 오직 우유만 샀었어, 대과거에. 그런데 그 우유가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요것이 주어가 뭡니까?
요 they가 그대로 they로 나오는데 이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틀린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run out는 떨어지다, 없어지다라는 얘기입니다. 다 떨어지다, 다 없어지다. 그럼 물건이 떨어지고 없어지는 거예요. The milk ran out. 우유가 다 없어져 떨어졌다 이런 얘기고, 사람이 주어가 오면 they 그들에게는 ran out of milk가 됩니다. 그들은 우유가 다 떨어졌다예요. 이해 가시죠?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요것을 글쎄 이 책이 진짜 문제가 많아서 사물이 run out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사람이 run out of A예요. 누구누구에게 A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들은 단지 우유만 샀는데 그 우유가 그래서 but it ran out가 돼야 돼요. 그 우유가 다 떨어져 버렸다 이렇게 됩니다. 굳이 they를 주려면 they ran out of it까지 나와야죠. 그러면 여기서 주저 they가 주어니까 여기도 그대로 똑같은 주어를 받아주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they ran out이 아니고 of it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but they ran out이 it ran out 되든지 아니면 they ran out of it가 되든지, 요 it는 우유를 받는 대명사죠. 이렇게 고쳐야지 뭔 여기 just가 요리 들어가야 된다고 헛소리하고 있어. 요 just는 only란 뜻입니다. 그들은 단지 우유만 샀어. 그런데 그들에게는 그 우유가 다 떨어져 버렸어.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it로 줘서 그 우유가 다 떨어져 버렸다. 이렇게 나와야지 말이 되지. 그래서 요 텝스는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제가 땡땡 텝스는 아직 안 봐봤는데 이 책은 그래도 오류가 좀 적을 거예요. 근데 이 땡땡땡 텝스는 문제가 엄청나게 많은 책입니다. 그 다음에 10번으로 갑니다. The company, 그 회사에서는 is announcing, 현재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대신하는 겁니다. 발표할 것이다. Its profit, 그 회사의 수익을 나중에 later. 그리고 그런데 그것들은 수익을 받죠. 그것들은 are expected, 기대가 된다. 뭐 하는 걸로? To be well, well이 들어가야 된다는 그 문제인 것 같은데 below expectations.
요거 expectation은 기대죠. 근데 s가 들어갔네요. 그럼 기대들은 말이 안 되죠. 추상명사로 복수를 할 수 없죠. 네 어저께 기대 몇 개 걸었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기대는 셀 수 없습니다. S가 추상명사 s가 붙으면 구체적인 일이나 사건이라는 얘기했죠. 여기서는 기대치, 기대하는 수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대치들, 기대치보다 아래일 걸로 기대된다죠. 근데 여기서 well은 무슨 말이냐? Well은 부사입니다. Well은 부사가 돼서 훨씬의 뜻이에요. 훨씬, 훨씬 또는 꽤 또는 상당히. 그래서 기대치보다 훨씬 더 아래일 걸로 기대된다, 예상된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A, B, C, D 중에서 들어갈 게 적당한 게 없고 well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well의 뜻이 훨씬, 꽤, 상당히라는 뜻이 있는 거, 이것 때문에 이 문제는 골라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well은요, well이 훨씬이나 꽤, 상당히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전치사나 부사 앞에 옵니다. 전치사죠? 이때는 이 용법이 전치사나 부사 앞에 쓰여요. 이 말은 well을 형용사 앞에 못 쓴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he's well kind 이렇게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Well은 형용사를 꾸며줄 수 없습니다. 이런 뜻일 때. 그는 상당히 친절하다 이렇게는 못 써요. Very를 써야지 이때 well 쓰면 안 됩니다. 또는 quite나 꽤 친절하다, 상당히 친절하다 이런 표현이 들어가야지. 그래서 well이 훨씬이나 꽤나 상당하다는 뜻이 있다 그래서 뒤에 형용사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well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훨씬이나 꽤나 상당히라는 의미일 때는 전치사나 부사 앞에서 야들을 수식하는 거지 well 다음에는 형용사 올 수 없습니다. 이런 뜻일 때 well 플러스 형용사는 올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Well에 대해서 예문을 몇 개 들어볼까요? She is well over 40 하면 40는 좀 그렇고 70 합시다. 그녀는 70살이 넘었다는데 훨씬 넘었다예요. 그죠? 전치사에 걸려 있죠? 그 다음에 또 부사에 걸려 있는 건 얼른 생각이 안 나네. Well after noon 하면 정오가 한참 지나, 한참이라는 뜻이에요. 훨씬 지나, 한참 지나. 그래서 well의 용법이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책에서는 뭘 잘못, 이 자리에 well이 들어가야 된다. 근데 무슨 이상한 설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well은 훨씬이나 꽤 상당히라는 뜻이고, well이 이런 뜻일 때는 전치사나 부사 앞에 온다. 형용사 앞에 올 수가 없다. 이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페이지 156페이지 09번 A가 Are you Thinking of buying a 뭐 Blu-ray disc player. 그러니까 지금 디스크 플레이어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 옛날 문제집에서 나온 거란 얘기. 요즘 디스크 플레이 쓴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MP3도 안 쓰는데, 그죠? 디스크 플레이어 제품이 블루레이인데, 자, 블루레이 디스크 플레이어 살 생각을 하고 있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문제가 이제 옛날 문제인 것 같죠? 최소한 한 20년 정도가 넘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B가 하는 말이 I don't think so. 아니, 그렇지 않다. I don't think so. Its price, 그것의 가격이 is 어떻게 exorbitant. 자, 이 단어는 터무니없는 뜻이죠. 이 orbit가 궤도죠. 정상 궤도를 X 벗어나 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터무니없다는 뜻이 됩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 also가 들어가냐? B번에 much가 들어가냐? C번에 too가 들어가냐? D번에 well이 들어가냐? 자, well이 훨씬, 꽤 상당하니까 훨씬 터무니없다, 꽤 터무니없다, 상당히 터무니없다라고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여기서 이때 well이 이런 뜻일 때는 형용사 앞에 못 온다 그랬죠. 그래서 well은 탈락. much가 아니고 very가 들어가 있죠. very exorbitant. 매우 터무니없다. 그것의 가격 또한 터무니없다고 문법적으로 성립을 해요. 근데 요거하고 대화가 안 어울리죠. 이제 요 앞에 무슨 말이 있어서 나는 무엇이 비싸서 안 살 거야 그랬더니 그러면 너는 요거 디스크 플레이어 살 생각이냐? 아니야. 그것도 너무 비싸. 너무 터무니없어. 그래서 also가 들어가면 되죠. 근데 이제 also 위치가 이 정도 들어가야 맞는 것이고 그래서 답은 C번입니다. Too exorbitant. 너무 터무니없어서 to buy가 생략이 되어 있죠. To buy it. 근데 it는 없어야겠고 사기에는 너무 터무니없다. 자, 우리말로 우리가 너무 할 때 그는 너무 멍청해. 그러면 뭐뭐 하지 못할 정도로 그런 말이 생략이 돼 있죠. 그는 너무 현명해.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너무란 말 다음에는 뒤에 어떤 부정적인 표현이 반드시 뒤따르는 게 너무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너무란 말을 너무 남발하는데 아, 이 책 너무 좋아요 하지 마시고 이 책 너무 좋으니까 어쩐다는 얘기예요. 뒤에 뭐 상황 설명이 돼야 돼요. 너무가 나오면. 그래서 우리말로도 너무란 말을 함부로 쓰지 마시고 이 책은 정말 좋아 그 정도 쓰시. 이 책 너무 좋아. 너무 좋은 게 어쩌라고. 그죠? 그 너무란 말은 뒤에 반드시 부정적인 무슨 상황 설명이 뒤따라옵니다. 사기에는 너무 비싸서 너무 터무니없어서 살 수 없다 이렇게. 그죠? 사기에는 너무 터무니없다. 너무란 표현도 우리나라 말에서도 남발하는 경향이 있죠. 자, 그 다음에 한 문제만 더 합시다. 11번. In South Korea, 남한에서는 the executive branch, 행정부란 얘기입니다. 행정체, 행정부에서는 이 행정부는 is structured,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행정부가 조직이 되어 있다. 뭐뭐 하도록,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죠. So that a new president is elected. 새 대통령이 선출이 됩니다. 5년마다 한 번씩, 5 years. 그래서 이게 이제 every가 들어가죠. Every 5 years. 5년마다 한 번씩 새 대통령이 선출될 되도록 조직이 되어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2년마다 한 번, 2년마다 한 번. 그러면 every 2 years가 되겠죠. 근데 every two 대신에 기수 대신에 서수를 씁니다. second를 쓰면 두 번째 연도는 한 개밖에 없죠. 그래서 year 단수입니다. two가 나오면 복수고, 이제 2년마다 한 번일 때는 번갈아서니까 other란 말 쓰기도 합니다. Every other year 이렇게 쓰기도 하고. 자, 하나 더 합시다. 3주마다 한 번. 그러면 every 3 weeks가 되겠죠. 근데 every 여기다 third 서수를 쓰면 세 번째 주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week에서 단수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조심하시라고. 기수가 오면 복수로 받고 서수가 오면 단수로 받고. 일주일에 한 번은 그냥 a week 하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a week, every one week 하지 마시고 a week. 일주일에 한 번 하면 그냥 a week 하면 되고, 한 달에 한 번 하면 a month, 1년에 한 번 하면 a year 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서수가 오냐 기수가 오냐에 따라서 단수 형태냐 복수 형태냐 이거 조심하시라고 이 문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